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롯데건설 엘프론티어 이영주.
김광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네 번째 칼퇴인데요.
시작을 신입사원분들, 공사 공무팀장분들, 저희 직접 편의 사내 커플분들 칼퇴시켜드렸었습니다.
맞습니다. 2023년에 처음으로 퇴근시켜드릴 이번 첫 게스트는 바로 롯데건설의 새로운 변화죠. 경력사원 두 분 모셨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저희가 수소문에서 입담이 좋으신 분들로 저희가 모셨기 때문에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네, 거침없는 입담 기대하면서 우리 게스트분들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플랜트 사업본부 발전 그린 에너지 부문의 구미 천연가스 발전소 PM팀의 염지호 책임이라고 합니다. 너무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엄청 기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개발사업 1팀 박정현 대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다짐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주변이 별로 없는데 이쁘게 말 잘 포장해서 좋은 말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똑같이 그냥 <laughs> 네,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있는
솔직하게 있는
네, 있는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있는 그대로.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자, 오늘은 여의도로 갑니다. 구호 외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드라이빙 토크쇼 칼퇴!
저희가 사실 굉장히 두 분 어렵게 모셨거든요. 출연하시게 된 계기 한 번씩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복사기에서 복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제 동료 직원이 와서 꽁돈 벌어볼 생각이냐.
<laughs> 네. 네. <laughs> 네.
또 끝도 없이 그냥. 네.
저는 술자리에서 <laughs> 결론 술 먹다가
<laughs> 굉장히 두 분 어렵게 모셨거든요. 오늘 경력사원 특집으로 두 분 출연하셨는데 어떤 직무이신지 간단하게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21년 7월에 입사했고요. 한 프로젝트의 PM팀에서 구매 관리하고 있습니다.
입사를 하게 된 거는 한 작년 5월 말이었던 것 같고요. 아직 1년이 조금 안 된 상태라서 아직까지도 회사에 적응하고 있는 중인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
네.
원래 하시던 업무랑 이직해서 하시던 업무랑 같은 업무를 하고 계십니까?
네.
저는 거의 뭐 대동소이한 업무라.
오.
원래 하던 업무랑 크게 차이는 없어요, 사실. 그래가지고 차이는 없지만 나름 다른 일을 하고 있다.
롯데건설의 경력직으로 입사하시게 된 계기나 뭐 이유나 동기가 있으실까요?
명확한 이유가 있긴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플랜트 업계에서 굉장히 롯데건설이 사실 후발주자거든요.
오,
아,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예.
맞습니다.
후발주자인데 사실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경쟁사였어요. 어느 순간 엄청난 약진을 하고 계속,
오, 그러니까요.
우리가 몰랐던 사실이에요.
어떻게 보면 국내에서는 지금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와,
오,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건설사죠.
그렇구나.
이거는 진짜 몰랐어요.
저도 솔직히
네.
네.
죄송하지만 몰랐어요. <laughs>
<laughs> 저는 전투적으로 약간 조금 보는 건설사라는 할 수 있는
그래서
파이팅 넘친다.
게 되게
전투적.
공격적으로.
많다. 이제 그런 메리트 때문에 이제 온 거긴 한데.
들어와서 보니까 실제로 어떻습니까?
제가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롯데건설이라는 회사가 인당 매출이 굉장히 높은 편이다.
아, 맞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좀 쎄하다.
<laughs> 그죠.
지금 실제로 많이 인력이 부족하고요.
동의합니다.
우리
그만큼 또 능력 있는 분들이 많아서 그 공백을 좀 채워주시는 걸로 포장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경력직으로 입사했을 때 고충, 이건 좀 힘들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을까요?
솔직히 진짜 별로 없었어요. 경력직의 소위 말하는 텃세나 뭐 이런 거를 조금 고려를 안 했다면 거짓말인데
걱정을 좀 하셨구나. 예.
배척한다는 느낌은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고요. 열린 마음으로 같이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팀마다 분위기가 그런 점에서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맞아요.
가족 같은 분위기가 있어요.
맞아요. 인간적이면서 좀 따뜻한 면들이 다들 이렇게 마음속에 있는 게 저희 회사의 문화인 것 같아요.
약간 너
여기는 딱 그런 분들만 뽑으시는 것 같아요. 저도 딱 와서
두 분하고 대화 나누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완벽히 적응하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두 분이 어찌됐든 새로운 적응을 굉장히 훌륭하게 하신 것 같은데 적응을 가장 도와줬던 고마운 사람, 이번 자리를 빌어서 뽑자면 어떤 분이 계실까요, 쟁님?
너무 잘했어요. 네.
오늘 이 자리를 있게 시작이 뒤에서 도와준 정창현 책임이라는 그분이랑 저랑 아예 똑같은 업무를 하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프로젝트만 다르고 공유가 되는 뭐 많지 않은 사람 중에 하나죠.
아, 그렇죠. 우리 박정현 대리는?
저희 상무님 팀장님이죠.
아.
네, 그렇게 하는 저희 상무님 팀장님이죠.
팀장님 상무님을 안 뽑은 염채영님이 좀 약간 <laughs> 요 타이밍을 틈타서 팀장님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하시죠.
되게 하기 싫은 표정이네.
PM님, 제가 좀 많이 웃음이 많진 않고 좀 무뚝뚝하고 표현이 좀 딱딱할 수는 있는데 마음은 그렇게 막 딱딱하지는 않으니까 우리 프로젝트 갈 길이 더 먼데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조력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와, 말씀 되게 잘하신다.
근데 그 깊이가 있어요.
맞아요.
네.
대리님도 팀장님한테 한번 영상통화, 영상통화, 영상편지.
안 할 줄 알았죠? 네. <laughs> 전화.
영상통화요?
제가 엉키기 시작했습니다.
정착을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혹시 노하우 하나씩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거의 한 달간 결제함을 엄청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원래 대부분 경력직이라면 다 그렇게 하는 것 같긴 해요.
네. 이 회사에서는 어떻게 올리고 있는지.
네.
뭐 결제 라인도 보게 되고.
네네.
네. 저는 이때 사원님 되게 많이 귀찮게 했고 사실 책임님한테도 엄청 귀찮게 많이 했고 엄청 많이 물어보고.
맞아요.
근데 다들 제자리에서 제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정착을 이렇게 빨리 잘할 수 있었구나.
그럼요. 맞아요. 아무래도 생활적인 면이나 문화적인 면에서 전 회사랑 비교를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이것만큼은 롯데 오니까 좋더라 하는 장점들이 있을까요?
제 남편이 사실 증권사 쪽에서 채용 쪽을 담당을 하고 있었었거든요.
네.
아.
롯데의 교육에 대한 거를 되게 모방을 많이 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만큼 되게 교육 프로그램이나 이런 게 잘 돼 있다고 알고 있어요.
네.
되게 적응하는데 그런 것도 도움이 진짜 많이 되긴 했었거든요.
저도 사실 교육이 굉장히 큰 장점으로 다가왔는데 독서 과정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맞아요.
책 보내주고.
독서관 유용하죠. 맞아요.
네, 그래서 군 시절 이외에는 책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독서를 시작해서 벌써 한 7권을 넘게 봤습니다.
오.
굉장히, 굉장히 큰 장점으로 전 다가오고 있습니다.
평가도 있잖아, 그 뒤에.
네,
평가도 이렇게 꼼꼼히 읽은 내용을 기반으로.
당연히 서칭하죠.
<laughs> 그렇다면.
네.
그렇다면 요건 조금 개선했으면 좋겠다.
옆 동네 그룹사는 그룹사 할인이 좀 폭이 크던데, 할인 폭이 조금 아쉽다.
아.
우리 박정현 대리는 요런 점은 좀 아쉽다, 개선했으면 좋겠다는 부분이 있을까요?
딱히 크게 생각나는 건 없는데요, 지금?
아, 그래요?
오.
이렇게 되면 또 다시 옆책임님이죠.
이렇게 되면 또, 아.
<laughs> 우리 박정현 대리는 사회생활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눈이 없어서 눈을 못 가졌습니다.
<laughs> 아직은 좀 모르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PR 한마디씩 해주시면 어떨까요?
큰 장점이 있는 사람은 아닌데 굳이 하나를 꼽자면 할 말 다 한다.
네, 맞아요.
예를 들면 발주처를 상대를 한다거나 타팀 팀장님을 상대한다거나 할 때 되게 어려워서 말 못 꺼내시는 분들 많잖아요.
아, 맞죠.
저 잘 잘합니다.
<laughs> 엄청난 장점인데?
동료들한테 인기가 엄청 많겠는데요?
이거요?
제 PR보다는 이제 유관부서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저는 아직 이제 주니어다 보니까 꼼꼼하게 봐주시고 그런 것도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제 조금 스피드를 좀 내주셨으면.
<laughs> 팀장님 보셨죠?
<laughs>
정현 대리가 이렇게 팀을 사랑합니다. 유관부서 화이팅! <laughs> 직장인에 관련된 퀴즈를 드릴 테니까 맞추시면 두 분 다 게스트분들과 또 고마운 분 두 분 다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다.
요거는 이제 몸풀기 퀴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네.
예, 직장인 속담입니다.
저 민물이 퇴근해야?
아랫물도 퇴근한다.
아, 맞습니다.
뭐야? 어떻게 그렇게 잘 알지?
아, 요거 실전이었어야 되는데, 요거.
바로 나오네요?
진짜 퇴근하고 싶은데 양쪽에서 일 주려고 난리다. 요거 네 글자로 하면?
진퇴양난.
아, 역시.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잘 알지? 본격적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네. 직장인에게 땡땡은 업무의 연장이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돼지보다는 소가 환영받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땡땡 두 글자입니다.
회식이요?
아, 정답입니다.
아니, 나는
아니, 지금도 거의 연예인급으로 <laughs> 약속을 소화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안 돼.
웃으면 복이 온다라는 속담 아시죠? 요거 직장인 버전은 웃으면 동그라미가 온다.
일이 온다.
아!
뭐야? <laughs>
정답!
저요?
정답!
우와.
많이 일 좀 받아보셨나 본데요? <laughs>
제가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네.
롯데 호텔이 있고 롯데 리조트가 있죠. 복리후생으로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진짜요?
네.
네.
정상가의 몇 프로의 할인 혜택을 받고 갈 수 있을까요? 퍼센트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40%?
60% 하겠습니다.
자, 둘이 경쟁이지요.
아, 한 번씩 기회를 더 드리겠습니다.
한 번의 기회를 더 드리겠습니다.
30%.
70% 하겠습니다.
야,
아, 정답은?
정답은 50%입니다.
네. 어쩜 이렇게 40, 60, 30, 70 이렇게.
어, 그러니까요. 왜냐하면은 반값은 잘 할인율에 안 넣는 게,
그래서
그렇죠.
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꼭 신청해 보시길.
네.
맞아요.
네.
이 외에도 저희 리솜 리조트나 정선 하이캐슬 같은 것도 다 이용하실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맞아요.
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퀴즈 어쨌든 맞춰주셨으니까요. 저희가 두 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목적지 여의도에 도착했습니다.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운전하시느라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유튜브 한번 링크 보여주셔서 봤는데 10분도 안 되는 시간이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오랫동안 준비하고 촬영하고 하는지 몰랐습니다.
네.
이 과정이 정말 험난하네요.
오.
오늘 고생 많으셨고 이걸 항상 하시는 두 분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경험이었어가지고 너무 재밌게 잘했고요. 포장 잘해주시고 책임님, 운전 너무 안전하게 잘해주시고 대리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드리는 공식 질문이 있죠.
네.
나는 앞으로 회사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갑자기 신입사원 때가 떠오르는데 대표이사 간담회를 하면서 대표이사가 저한테 이게 똑같은 얘기를 물어봤거든요.
맞아요. 네. 자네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오. 오.
제가 그랬습니다. 그 자리에 올라가겠습니다.
아, 약간
와.
그때 당시에 사장님 굉장히 크게 웃으셨던 기억이 나거든요.
엄청 호탕하게 오셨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게 얼마나 높은 자리인지 처절히 깨닫고 언젠가는 저도 한 프로젝트에 꿰차고 나가서 견장 하나 한번 차봐야죠. 그래도
맞아요.
오, 응원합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오.
저는 뭐 편하게 저한테 물어봐 주시고 있는 듯 없는 듯 열심히 일하는 그냥 그런 직원이 되고 싶습니다.
지금처럼 앞으로도 열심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와.
2023년 첫 게스트로 경력사원 두 분 이제 여의도로 모셔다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또 칼퇴 구호 한번 외치고 정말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드라이빙 토크쇼 칼퇴!
칼퇴!
후!